헌법재판소의 결정은 큰 실수를 저지른 거예요. 이 암세포들.
윤석열과 국짐이 헌재에 대해서 이렇게 공격하는 걸 보니 너무 행복합니다. 홍카도 윤두창도 아주 헌재에 날을 선 공격을 많이 하고 있는데 재밌는 부분은 국짐입니다. 먼저 권성동은 오늘 헌법재판소는 졸속으로 작성된 탄핵 소추문을 각하하고 다시 제대로 된 소추문으로 국회 재의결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권성동은 이날 국회에서 열린 의원총회에서 야당 의원들로 구성된 국회 탄핵소추단이 윤석열 탄핵소추 사유에서 내란죄를 사실상 철회하기로 한 것과 관련해 이같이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권성동은 탄핵소추문에 내란이라는 단어가 38번 들어갔고 탄핵소추 사유 1번이 내란 범죄 행위라며 절규했는데 이건 당연합니다. 내란은 법적 다툼이라 헌재 탄핵 심판에는 순위가 밀립니다. 헌재는 헌법 수호 의지를 결정하는 기관이라 내란이 있으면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 부분에서 윤석열과 국힘의 목표는 시간 끌기였는데 민주당은 현재 시간 끌기 싸움에서 이 건으로 전부 승리했다는 평가입니다. 또한 법조계 상당수는 윤석열이 이 행동을 차후 역사적으로 탄핵 인용의 결정타로 평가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결국 탄핵 심판 진행을 빠르게 하는 원천이라 생각합니다. 이런 기본적인 것도 법을 지키지 않는데 무슨 저런 버러지를 두고 탄핵 심판을 합니까? 관련해서 탄핵 인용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대법관을 건드리는데 헌법재판관이라고 해서 건드리지 말란 법이 없잖아.
그렇죠.
그 윤석열이 다시 돌아온다고 생각해봐.
어. 예.
그럼 너희 새끼들 내가 지난번에 있을 때 빨리 기각 안 했지? 다 잡아들여. 이렇게 할지 모르잖아. 공포감만큼 강력한 감정이 없어요. 그래서 윤석열이 180일 동안 헌법재판소가 결정을 못해가지고 헌법에 따라서 180일 동안 결정 못해서 다시 돌아오는 걸 생각해봐요.
아.
큰일 나지.
뒷골이 땡기는 거야. 기각 못해. 탄핵 기각하면 죽는 거야, 헌법재판소. 그걸 비굴하게 살려달라는 거 비는 꼴인데 뭐하러 그렇게 하겠어.
아. 그 사법 <laughs>
인용해갖고 보내버리지. 그러니까 6명 체제로 의결하는 문제에 대해서 토론 중이다라고 한 얘기는 6명이 만약에 그냥 추상적으로 6명이서 의결을 하는 것이 타당해 안 해?
아.
이러면 합의가 어려울 거예요. 근데 만약 6명이 어떤 사안에 대해서 만장일치로 합의가 됐어. 안건에 대해서 6명이 만장일치가 됐어. 그러면 3명이 더 있거나 없으나 결론이 같잖아. 왜냐면 9명 체제가 돼도 6명 이상이 같은 찬성이 되면 인용이 되기 때문에.
인용이 되니까. 네.
그러니까 6명 모두가 탄핵 인용이다. 이렇게 되면 6명이서 의결해도 9명이 한 거나 결과가 동일하기 때문에 이건 돼 라고 헌법재판관 6명이서 결정을 하면 여섯 명 모두가 인용일 경우에는 할 수 있어요.
네. 음. 네.
그러나 한 사람이 반대해서 기각, 이건 결정을 못해. 왜냐하면 7명 이상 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음. 네네네.
3명이 더 있을 때 결과가 바뀔 수 있잖아. 6명 모두가 탄핵 인용이다. 이러면 9명이 있으나 6명이 있으나 결과가 똑같아. 이 경우에 우리가 의결을 해도 되냐 안 되냐. 이 문제를 논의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이 문제를 논의하려면 이건 심리를 계속해가면서 윤석열 탄핵안 심리를 계속해가면서 야 이거 인용해야 돼 기각해야 돼 라고 서로 이렇게 맞춰본 다음에 모두가 인용이다. 그럼 모여서 결과가 같기 때문에 우리가 만장일치로 인용하자.
음.
그래서 결정해버려.
음.
그러면 윤석열 쪽에서 왜 6명이 있어야 안 돼? 라고 우리 헌법소원 낼 거야. 그럼 또 우리한테 가지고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유권 해석을 할 수 있는 다른 기관이 없어요.
없네요. 없지.
거기다가 이제 유일하게 할 수 있다면 법원에다가 이거는 무효다라고 청구할 수 있는데 대법관을 잡아다 좁힌다 그랬잖아. 이거는 법원에 갖고 가도 안 돼. 큰 실수를 저지른 거예요. 이 암세포들이.
네, 공감합니다. 이번 사건으로 윤석열만 망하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국힘도 같이 망해야 합니다. 저들이 이번 기회에 완전히 폐족으로 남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